행복한 사람이 말하는 마음가짐 다섯 가지. 오늘은 행복한 사람이 말하는 행복해지는 마음가짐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이 다섯 가지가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마음챙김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죠. 지금 여기에 집중하면 잡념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할 수 있어요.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지 않는 것처럼요. 두 번째, 자비심을 가져보세요. 모두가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, 그 따뜻함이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들죠. 타인에게 베푸는 작은 친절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세 번째, 평정심을 유지하는 겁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, 마치 거센 파도에도 묵묵히 서 있는 바위처럼요. 네 번째, 지혜를 키우세요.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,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지혜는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는 등불과 같아요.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세요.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, 긍정의 씨앗을 뿌리면 결국 행복이라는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행복한 사람이 말하는 행복해지는 마음가짐 다섯 가지, 마음챙김, 자비, 평정심, 지혜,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통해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을 만들어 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